기다립니다.
최근 북항 재개발 사업을 두고 이런저런 일이 많았습니다. 어, 감사도 있었고요. 트램을 비롯한 공공 콘텐츠 사업이 중단될 위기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는 어떤 상황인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오늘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국민의힘 안병길 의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부산항 북항 재개발 사업 최근에 해수부가 이제 자체 감사 거론하면서 이게 갑자기 중단되고 트램 이거 될 수 있나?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결국은 뭐 해수부 장관까지 와서 해명을 하기도 했어요. 이전부터 좀 조짐이 있었습니까? 이게 왜 이런 건가요?
어, 네, 순조롭게 진행되던 트램하고 또 공공 콘텐츠 사업이 갑자기 이게 문제가 되기 시작한 것은 지난 한 이월 정도부터입니다.
예.
어, 해수부에서 인사이동이 있었는데요. 유관부서장인 항만국장과 부산항 건설사무소장이 당시에 교체가 됐었습니다. 어, 후임 부산항 건설사무소장이 문제 제기를 했고 또 급기야 이게 감사까지 가게 된 겁니다.
음.
해수부에서는 이미 예정돼 있는 이런 정기감사다 이렇게 어, 말은 하고 있지만은 앞뒤 정황에 비추어 보면 해수부 내에서 어떤 파워게임 같은 게
음.
예.
원인이 되지 않나, 이런 게 조짐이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이번 일은 해수부 내부 문제 때문에 발생한 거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네, 해수부 내부 문제죠. 어, 저는 이 내부에서 어떤 사안에 대해서 문제 제기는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봅니다.
음.
예, 예.
예.
그런데 이 문제 제기에 앞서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해수부 내에서 어떤 파워게임 양상을 띠고 있다 이러면 이게 문제라는 거고요. 어, 또 하나는 해수부가 내부 문제를 처리해 나가는 과정이 상당히 매끄럽지 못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요. 어, 지난주 열린 우리 그 해수부 장관 인사청문회에서 어, 본 의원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 그 추궁을 했습니다.
예.
내부에서 문제가 있으면 항만국장, 장차관, 해수부 수뇌부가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어, 내부 법률 자문도 거치고 내부 검토를 거쳐서 해결하면 되는데 해수부가 이것을 수뇌부에서 덜렁 감사에 넘겨버린 겁니다.
예.
어, 아시다시피 감사는 어떤 비리가 있다든지 중대한 하자가 있다고 판단이 서야 이런 감사 절차를 가는데 이런 것도 없이 갑자기 감사를 실시했다. 그래서 또 북항 재개발 사업이 차질을 빚게 됐다.
음.
이것은 저는 해수부가 대단히 일처리를 부적절하게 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당장 이렇게 나오니까 부산 시민들은 해수부라는 그 부서 자체가 없어질 뻔도 했는데 부산
네.
네.
시민들이 나서서 결국은 부처를 유지해 준 것도 사실이거든요. 힘을 실어줬고 근데 이렇게 있을 바에는 아, 해수부가 왜 부산 시민에게 도움이 되는가? 이런 의구심도 제기하고 굉장히 실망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아마 부산 시민들로서는 단단히 지금 뿔이 많이 나셨을 겁니다. 어, 저도 해수부로부터 좀 뒤통수를 한 방 세게 맞은 듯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네.
해수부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떤 부서입니까? 우리 부산 시민들의 손으로 만들어졌고 또 한때 그 거의 죽을 뻔했던 해수부를 사실상 죽었었죠.
예.
해체됐던 해수부를 다시 살려낸 것도 우리 부산 시민들 아니었습니까? 아, 그런데 해수부가 북항 재개발 등 부산 현안에 대해서 이렇게 사사건건 발목을 잡는 행태를 보여주고 있다. 이것은 대단히 실망스러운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해수부가 저는 꼭 부산을 위해서 일을 해라. 이것은 아닙니다.
예, 예.
그런데 해양수산부 명칭에도 있지만 우리 이 부서의 제일 존재 근거는 항만과 바다입니다. 부산 하면은 해양수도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꼭 우리가 부산 입장에서 일하라는 것이 아니고 최소한 항만과 바다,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면 이런 국가적인 현안 처리를 매끄럽게 해야 된다.
예, 예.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뭐 문제가 있으면 문제 제기는 당연히 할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은 시민들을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는 공무원들인데 자기들 파워게임 때문에 이래서 개연성이 있다고 하니까 참 부산 시민들이 정말 말씀대로 뿔이 많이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런 일이 있으면서 이제 트램을 비롯한 이 공동 아, 트램이 잠시 뭐 중단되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공공 콘텐츠 산업이 좀 문제가 되고 있는데 지금 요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네. 예, 예, 저 한마디로 우리 북한 공공 콘텐츠 사업도 우리 교통 기반 시설인 트램 사업, 이것은 아주 중요한 사업입니다.
예.
우리 항만 재개발은 부산이 처음이거든요.
예, 예.
이, 이미 이제 기능을 상실한 항만을 재개발을 통해서 시민들에게 되돌려주는 겁니다.
음.
일단 땅만 매립해서 이거를 팔고 하는 그런 사업이 아니라 우리 시민들이 재개발된 항만에 슬리퍼 차림으로 이렇게 가서 휴식도 취하고 하는 그런 곳으로 만들어 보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게 하려면은 트램도 있어야, 있어서 접근성도 높여야 되고 또 우리 부산항 기념관이라든지 레포츠 컴플렉스라든지 공중보행교라든지 이런 콘텐츠 사업이 정말 필요하다 이런 겁니다.
음. 음.
해수부가 이것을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되고 하는 그런 시혜적 관점으로 자꾸 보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이것은 항만 재개발 사업에 있어서 시혜적 관점의 사업이 아니라 꼭 필요한 필수 사업이다. 이것을 강조해 두고 싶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얘기가 나오는 게 지금 부산항, 그러니까 북항 재개발에 주도를 하는 곳이 이제 민간이 좀 무게중심이 있는 북항 재개발 추진단, 예, 여기가 있고 부산항 건설사무소가 있고 이렇게 이원화되면서 여기서도 또 파워게임이 나오는 것 아니냐.
네. 네.
최초에 이제 부산항 건설사무소장이 이 문제를 제기했기 때문에 말이죠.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네. 아, 이게 해수부 규정이 조금 바뀌었어요.
예.
그래서 당초 사업 계획권과 사업 실시 시행권이 우리 북항 재개발 사업 추진단에 있었는데 이게 부산항 건설사무소로 사업 시행권이 넘어갔습니다.
예. 예.
네.
음.
이리 넘어가다 보니까 이게 규정이 바뀐 관계로 넘어가다 보니까 이게 양쪽 기관끼리 어떤 충돌하는 그런 모양새가 빚어졌는데요. 저는 어, 이거 사업 어, 계획권과 시행권이 예전처럼 다시 어, 우리 북항 추진단에 있는 게 맞다.
음. 예, 예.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해수부도 그렇게 다시 어, 이것을 어, 권고, 어, 이것을 다시 바로잡을 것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박준영 신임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도 이제 이 북항 재개발 중단 문제가 거론이 됐던데 의원님도 청문회 참석하셨는데 어떤 이야기 나눴습니까?
어, 예, 지난주에 인사청문회에서 어, 장관 후보자에게 직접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목조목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예.
어, 당시에 법률 검토 그리고 또 이게 제대로 안 됐고 기재부와의 협의도 사전에 실시하지 않았고 뒤늦게서 이것을 문제점을 발견했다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아시다시피 북항 재개발 사업은 우리나라 처음 있는 항만 재개발 사업이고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예. 예, 예.
어, 그래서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되는데요. 이런 진행 과정에서 시행착오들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
예, 예.
예.
이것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어, 정말 어, 해수부가 매끄럽게 잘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계속 강조를 했습니다.
음.
우리 사업에 차질이 빚어지게 해서는 안 된다. 지금 해수부도 그렇게 말은 하고 있으면서 현실적으로는 트램 사업과 우리 그 공공 콘텐츠 사업이 차질을 빚고 있어서 이것을 빨리 어, 현실적으로 되도, 되돌려 놔라 하는 이런 어, 요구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리더가 지금 뭐 부재 상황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뭐 해수부 장관이 취임을 한다면, 근데 지금 해수부 장관도 약간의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서 뭐 그거는 별도로 하더라도 앞으로 그럼 북항 재개발 사업 어떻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까?
음.
어, 네, 말씀드린 대로 우리 북항 재개발 사업 전체에 지금 빨간불이 켜져 있습니다. 우리 공공 콘텐츠 사업이라든지 트램 사업뿐만 아니라 우리 부산 오페라 하우스 건립비 지원도 해수부에서 오백억을 하도록 돼 있는데 이것도 사실상 정지되어 있는 상태예요.
예. 음.
어, 그래서 제가 이 우리 해수부 내부 문제 때문에 우리 북항 사업 전체가 볼모로 잡혀서는 되겠느냐.
아유, 참.
일단 감사가 종료가 됐습니다. 지난주에.
예.
이제 그 판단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이 감사 결과에 따라서 어, 이 사업을 조치를 한다면 시기상으로 너무 늦다. 그래서 제가 먼저 어, 우리 그 사업 재개를 먼저 실시를 하고 그리고 감사 결과 나오면은 감사 결과대로 내부적으로 행정 조치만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예.
즉 말해서 전 사업 재개를 하고 후 감사 조치를 하라 이렇게 제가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부산 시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부산 시민 여러분 북항 재개발 많이 걱정해 주셨고 또 우려도 해 주셨는데 어, 차질 없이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최대한 힘을 쏟겠습니다. 어, 우리 항만 재개발 사업은 아시다시피 결정적인 흠결이 없다면 우리 잘 정상대로 추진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음.
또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관계 법령 미비도 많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 항만 재개발 사업의 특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어, 법령 정비도 계속 해 나갈 생각입니다. 어, 어쨌든 우리 북항 재개발 사업은 이공삼공 엑스포 부산 유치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사업이지 않습니까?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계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어, 잘 된다면 의원님 뭐 전화 연결 안 해도 되겠지만 <laughs> 또 문제가 생길까 봐 참 걱정입니다.
<laughs>
그때 또 말씀 나누겠습니다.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면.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의힘 안병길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